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전 모르면 모른다고 얘기하지 제가 바꿔서 왜곡해서 기자분들을 상대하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당무감사 전반에 대한 일정이나 방향에 대해서 제가 아니라고 얘기하면 아닌 겁니다. 저 말고 다른 사람이 확인해 주는 것 자칫하면 가짜뉴스 만들기에 이용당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저 이외에 다른 당직자들이 저와 다른 얘기를 할 때 그 얘기는 틀린 것입니다. 제가 맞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해하셨죠? 저도 십오 년 동안 현장 기자 생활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고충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어요. 기사 경쟁을 하게 되고 작문 비슷한 기사가 나오면 아 뜨거라 하고서 이걸 반가이 만회하려고 여러분들 합니다. 다 알아요. 저도 희대에 낙종도 해본 사람이고 오보도 내본 사람이에요. 그러나 여러분들 저를 믿어주셔야 됩니다. 누구보다도 저를 믿어주셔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 가짜뉴스의 피해에서 여러분들 구할 수 있습니다.
미디어오늘.
에, 기자 여러분들 금주 한 주도 무사히 잘 지내시기 바라고요. 어, 앞서 뭐 여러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만은 어제 하루 제가 여러 기자분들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 당무 전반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들 궁금하실 것 당연합니다. 그 사실 확인도 필요합니다. 그런데 당대표 역할을 하고 있는 비대위원장이 사실관계를 확인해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기사가 정정 없이 그대로 나가는 것은 굉장히 유감스럽고 그건 위험한 것입니다. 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전 모르면 모른다고 얘기하지 제가 바꿔서 왜곡해서 기자분들을 상대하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당무감사 전반에 대한 일정이나 방향에 대해서 제가 아니라고 얘기하면 아닌 겁니다. 저 말고 다른 사람이 확인해 주는 것 자칫하면 가짜뉴스 만들기에 이용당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저 이외에 다른 당직자들이 저와 다른 얘기를 할 때 그 얘기는 틀린 것입니다. 제가 맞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해하셨죠? 제가 그래도 작년에 사칠 서울시장 보궐선거에 공천관리위원장을 맡았고 올해도 육 일 지방선거에 똑같이 공천관리위원장을 맡았습니다. 제가 공천작업 시작할 때 미리 사람들을 내정해놓고 밀실에서 짬짬이 공천하지 않겠다. 편법을 쓰지 않겠다. 공명정대하게 공천작업을 완료하겠다. 제가 천하의 홍준표 시장으로부터 공개적인 칭찬까지 들은 사람입니다. 그 어려운 공천작업을 훌륭한 리더십으로 잡음 하나 없이 해냈다고. 제 나름대로 양대선거 승리로 이끈 자부심도 저는 생겼, 생긴 사람입니다. 이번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당협 정비나 당무감사의 공정성을 기하기 위해서 전당대회 룰을 공정하게 세팅하기 위해서 저는 대표 출마도 안 하겠다라고 선언한 사람입니다. 그 정도 되면 저를 믿어주셔야 됩니다. 이번에 제가 맡은 당협 정비, 당무감사, 어떤 사람을 바꾸려는 목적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어떤 당권 주자는 사 년마다 총선 직전에 하는 것이 관례다? 누군가 잘못 입력을 시킨 겁니다. 그러면 매년 일 회씩 하게 되어 있는 당무감사 규정은 왜 만들었습니까? 김병준 비대위원장도 김종인 비대위원장도 전당대회 앞두고 당, 당, 당무감사를 다 마쳤습니다. 정진석 비대위는 안 되는 이유가 뭡니까? 나는 당헌 당규에 규정된 비대위원장의 권한과 책임 범위를 넘어서지 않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저도 십오 년 동안 현장 기자 생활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고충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어요. 기사 경쟁을 하게 되고 장문 비슷한 기사가 나오면 아 뜨거라 하고서 이걸 반가이 만회하려고 여러분들 합니다. 다 알아요. 저도 희대에 낙종도 해본 사람이고 오보도 내본 사람이에요. 그러나 여러분들 저를 믿어주셔야 됩니다. 누구보다도 저를 믿어주셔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 가짜뉴스의 피해에서 여러분들 구할 수 있습니다. 무슨 비례, 비례의원들을 갖다가 무슨 당협에 배치하지 않기로 했다? 무슨 구십 퍼센트 당원율을 하게 했다? 생전 들어보지도 못한 생각이에요. 제 머릿속에 전혀 있지 않은 얘기들을 갖다가 마음대로 지어서 언론에 보도하게 되면 굉장히 우리 당무를 혼란스럽게 하게 됩니다. 제가 최종 확인해 드린 것이 정답이니까 여러분들 절대로 현혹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대표님, 혹시 오늘 지도자적
대표님, 자, 발언, 발언 하나만 더 여쭤봐도 돼요? 오늘 이재명 대표의 결단을 촉구하신다고 말씀하신 건 어떤 의미인지?
어, 여러 비대위원님도 말씀하셨지만 그 지금 거론되고 있는 사법 리스크는 사실 이재명 당대표, 민주당 대표의 성남시장, 경기도지사 시절의 일입니다. 지금 민주당 의원들을 상대로 어, 그거를 쉴드 치는 전략을 수기할 하등의 이유가 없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재명 대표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이 엄중한 시기에, 이 중요한 민생경제, 예산경제, 예산국회의 시기에 좀 당신의 사법 문제와 우리 정치의, 우리 책임의 문제는 좀 분리해서 어, 좀 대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 지금 세계 경제의 퍼펙트 스톰이 몰려오는 그 엄중한 상황에서 우리가 제대로 지금 예산국회에 잘 대비하고 있는지 전 자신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정치 본연의 역할과 책임, 그리고 자신의 사법 리스크는 분리해서 대응해 주십사 하는 부탁과 요청을 드린 것입니다.
위원장님, 위원장님.
의, 저 의장님이 국정조사 명단 오늘까지라 그랬는데.
저, 제가 할게요.
최근 한 여론조사 결과에서 국민 과 네.
그거, 그거는 공식화된 영상인가요?
예?
공식화된 영상이에요?
어디요?
지금 찍고 계시는 거?
아, 공식화된 영상 아닙니다.
자, 그럼 취소해줘요.
네.
자, 최근 뭐?
최근 한 여론조사 결과에서 국민 과반 이상이 뭐 이재명 대표에 대한 수사가 정당하다고 응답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이재명 대표는
그거는 어디서, 어, 어디서 어떤, <clears throat> 어, 어디서 한 거?
십일월 칠일 여론조사 결과입니다. 그 어, 여론조사 기관은
매체와 기관 이런 걸 좀 거론해 주셔야 답변 주실 수 있어요. 자, 시간 없으니까 다른 질문.
저 의장님이 그 국정조사 명단 오늘까지라고 하셨잖아요. 그 어떻게?
그거는 일단 전 의총 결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제가 답변 드릴 수 있기는 이른 것 같습니다. 또 확인되면 말씀 주세요. 자, 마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